자, 이 16번은 우리 공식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공식으로. 요거는 어떤 공식 쓰면 되냐면 틀린 사람들 요 공식 써놓으세요. 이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 괄호 열고 ab, bc, ca 요 공식인 것 같은데, 그쵸? 요거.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시면 어떻게 나올 거냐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의 통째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공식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보고서 공식이 안 보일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두 번째 방법 알려줄게. 차선책이야, 차선책. 일단 얘를 싹 전개를 해. X제곱, y제곱, 1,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x 플러스 2y. 일단 이렇게 전개를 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문자가 종류가 몇 개 있니, 얘들아? 두 종류 있죠. xy. 이 xy가 차수가 어떻게 되니? 둘 다 몇 차야 지금? 2차지. 그러면 서로 동등하니까 둘 중에 하나로 정리 한번 해볼게. X제곱 먼저 깔고 x 있는 거 깔아볼게요. 이거 x 있는 거를 x만 뽑아내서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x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 다음에 뒤에 남는 애들 있지. 얘네들 요거 뒤로 한번 보내볼게요. 그러면 이 뒤에 남는 애들이 의외로 간단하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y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입니다. 그치? 그러면 다시 말해서 y 플러스 1, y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제곱이니까. 맞니? 그러면 이제 여기 x, x를 깔면 되는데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들 있잖아. 그치? 그러면 마지막에 이렇게 마이너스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답을 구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제곱 이런 식으로. 오케이? 요거는 공식 안 쓴 거야. 공식 안 쓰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것도 좀 적어 놓으세요. 공식 안 쓰는 방법도. 우리가 공식을 몰랐을 때 그냥 아예 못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차선책도 있다는 소리야. 물론 공식을 딱 보면 좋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이것도 좀 적어 놓으세요. 자, 26번 보세요. 문자 종류부터 확인합시다. 문자 종류 몇 개 있어? 3개 있지. X, Y, Z 3개. 그 다음에 차수 확인합시다. X 2차, Y 2차, Z 혼자 1차죠. 1차. 그러면 Z로 정리할게. Z 있는 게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되겠죠. 요거. 그러면 요 세 개를 Z로 묶어서 쓰면 깔끔하게 순서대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셨죠. 그 다음에 남은 거 뒤에 쓰겠습니다. 남은 거는 이렇게 되겠지. 2y 제곱 xy 마이너스 x 플러스 4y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뒤에 남은 거 노란색만 보세요. 이 노란색은 문자의 종류가 이제 몇 개죠? 두 개죠, 두 개. 두 개고 둘 다 2차니까 x로 정리 한번 해볼게. x제곱 쓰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x가 있죠? y-1x 뒤에 얘네 뒤에 그 네 개는 마이너스 2로 묶어봅시다. 마이너스 2 하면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됐어? 그러면 이제 한번 인수분해 해볼게. 크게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 x 쓰고 여기가 이제 y-1, y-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한쪽에다가 그냥 2 하나 달아주고 한쪽에 마이너스 달아주면 요거 가운데 딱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2 그다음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앞에 거랑 연관성을 봐야 되는데 얘랑 얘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디? 그죠? 근데 이제 조금 뭐가 다르냐면 부호가 달라, 그치? 그래서 얘를 아이고, 마이너스로 끌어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거랑 요거 밖으로 내보내겠습니다. x 마이너스 y 플러스 1 남은 거 쓸게요. 이거랑 이거 남은 거 이렇게 x 플러스 2y 마이너스 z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저번에도 아마 그 얘기 했을 거야. 요 정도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 못하는 거 없어. 거의 다 할 수 있으니까 요거 꼼꼼하게 잘 적어 놓으세요. 봐봐. 얘 전개하면 얘들아, 전개하면 어차피 A, B, C 다 2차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제 어차피 A로 묶어줄 거니까 A 없는 거는 아예 전개도 안 할게. 나는 뭐만 전개할 거냐면 요거랑 요것만 전개할게요. 이렇게만 두 개만. 자, A제곱 B 더하기 A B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마이너스 C제곱 A, 그 다음에 플러스 CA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제곱 먼저 정리하면 B 뿔 C의 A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 있는 거 정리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C제곱의 A 이렇게 되겠지. 근데 너네가 이렇게 그냥 안 놔둘 거 아니야? 요거는 이제 B 뿔 C, B 마 C로 바꾸겠죠. 그 다음에 요 뒤에 그냥 쓸게요. 요거는 BC의 B 뿔 C. 그러면 공통인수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공통인수 보이죠? 앞으로 꺼낼게요. 그 다음에 남은 거 쓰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B 마 C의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BC 이렇게. 그럼 얘가 BC하고 마이너스 이쪽에 딱 달면 되겠지. 어차피 B 마씨니까. 그러면 B 뿔 C, 그 다음에 A 뿔 B, 여기 AA야. 그 다음에 A 마 C 이렇게 쓰면 되겠지. 요 얘기도 내가 했던 것 같은데, 그쵸? 이거 어차피 이쪽은 A가 없으니까 이거는 전개 안 하고 그냥 A 있는 것만 전개해서 다시 정리한다. 요 얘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34번 있죠? 34번도 같은 맥락으로 하시면 되겠지. 얘도. 그치? 얘도 똑같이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세 개를 다 전개해야 될 거야, 보면. 왜냐면 중간에 A도 막 들어가 있으니까, 그죠? 세 개를 다 전개해서 해보시면 이건 답만 써줄게. B-C, 2A-B, 그 다음에 2A-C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얘는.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56번은 오늘 아까 물어봤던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56번 같은 경우에는 빗변이 A입니다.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쭉 넘어서 61번으로 넘어갈게요. 61번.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설마 이거 하나씩 다 해볼 거야? 아니죠. 암산? 합차로 해봐야겠지. 자, 합차하면 5마 7에 5뿔 7에 이렇게 막 할 거 아니야, 그치? 뒤에는 13마 15, 그 다음에 뭐 13뿔 15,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야? 21 빼기 23, 21 더하기 23 뭐 이렇게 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다 마이너스 2 있는 거 보이니? 이거? 앞으로 끄네. 그 다음에 남은 것들만 싹 더해주겠습니다. 이거 싹 더해주면 이게 얼마냐? 12에다가 25에다가 40에다가 40에 44 더하면 얼마지? 84? 84인가? 밑에는? 밑에 어떻게 할까? 이것도 합차로 하면 되겠지, 그치? 1마 2, 1뿌리 이렇게 쭉 다 합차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분모랑 분자는 이제 약분까지 해줘야겠지, 마지막에. 깔끔하게 약분까지 해주시면 답이 요거 하나 나올 거예요. 8. 되셨죠? 그 다음에 65번 보겠습니다. 65번. 자, 65번은 이제 문자로 바꿔놓고 하는 게 또 편리하겠죠. 65번 같은 경우에는. 얘는 보시면 근데 이제 분자랑 분모의 숫자가 좀 차이가 나거든, 지금. 분자가 59, 61 이렇게 되어 있고 분모가 뭐 3000 얼마 이렇게 되어 있어. 얘는 어디서 공통점을 좀 찾으시면 되냐면 60이랑 3600 여기서 좀 공통점을 찾으면 돼. 그래서 내가 x 있지. X를 얼마로 놓을 거냐면 60으로 한번 놔볼게요. 60으로. 자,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게. 얘는 x에서 하나 뺀 거 세제곱인 거 맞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x에서 하나 더한 거 세제곱인 거 맞죠? 그러면 x가 60이니까 x제곱은 얼마냐면 3600이에요. 그죠? 3600. 그러면 이거는 얼마냐면 분모 쓰고 x제곱에서 2를 뺀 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그야말로 x제곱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얘가.
됐을까요? 그러면 이제 분자랑 분모 정리 한번 해볼게요. 분모부터 한번 해볼게. 분모는 x 4제곱 빼기 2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분모는. 근데 이 분모 어디서 많이 익숙한 식인 것 같은데? X제곱 빼기 1의 전체 제곱으로 딱 묶어버리면 되겠지. 얘는. 이렇게 해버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분자 갑니다. 이거 분자 어떻게 할 거냐면 세제곱 다 처리하지 말고 이거 먼저 처리하자 얘들아. 이거부터. 이거 두 개 먼저 곱하면 얼마니? X제곱 빼고 1이지 그치? 그거의 세제곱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여기에 x제곱 빼기 1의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굉장히 깔끔해졌죠, 식이. 위아래가 약분이 돼요. 약분이 돼서 뭐만 남냐면 이것만 남아요. X제곱 빼기 1 하나만 남아요. 이렇게 하나만. 그러면 이게 60이라 했으니까 3600에서 1을 빼면 3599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 같아. 그러면 이거 관련된 거 하나를 더 풀어볼 건데, 내가 이거 3학년 1학기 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해봅시다. 종이에다가 해보세요. 얘는. 거기 앞에 종이 갖다 써도 되고. 자, 요 문제도 같이 해봅시다. 자, 요거는 어떤 거를 x로 놓을까요, 우리? 21을 x로 놓을까요, 요거? 71번. 그럼 요거 이제 x로 놔볼게. X의 세제곱 빼기 13x제곱 더하기 21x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공식이 안 보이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선택은 넣어서 0 되는 거 찾아서 조립제법 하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얼마를 넣으면 좋을까? 1 넣으면 딱 되는 거 맞나? 아, 여기 23이구나. 23. 1 넣으면 딱 되죠, 그쵸? 1로 한번 해볼게. 그러면 1, 마 13, 23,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는 거지. 내려오면 1 곱하면 1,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내려오면 11, 11, 0 하니까 딱 되네. 그 다음에 요것도 인수분해 할 수 있죠? X제곱 빼기 12x 더하기 11이니까 x 빼기 1, x 빼기 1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x 빼기 1이 두 개가 나오네. X 빼기 1이 두 개. 그 다음에 x 빼기 11 하나. 자, x가 21이었죠. 21에서 1을 빼면 20이고 요거 제곱하면 400이에요. 400. 그 다음 21에서 11을 빼면 10이겠지. 그래서 답은, 최종 답은 4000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73번 보세요. 옆에 73번. 자, 여기는 307하고 308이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x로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해야 돼. 307을 놓을 것인지 308을 놓을 것인지 선택을 할 건데, 분모가 복잡한 게 나을까? 아니면 분자가 그나마 복잡한 게 나을까? 분자가 좀 복잡한 게 낫겠죠. 왜냐면 분모는 나눠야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복잡하면 좀 힘들어질 수 있어. 그래서 307을 x로 한번 놔볼게요. 그럼 밑에 분모는 세제곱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밑에 거는. 자, 분자 가보겠습니다. 분자는 x 플러스 1의 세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자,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 이거 보고서 그냥 멀뚱멀뚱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이거 인수분해 해야 돼요. x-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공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 요거는 전개하시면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되겠지. 아, 3x 하고 플러스 2까지 나오겠구나. 그죠? 뒤에 2까지. 그러면 위에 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것도 인수분해 해야겠죠. 그죠? 요거는 해보시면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x 해볼까 같이? 여기다 뭐 넣으면 0 되니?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되는 거 맞죠? 자, 마이너스 1 갖고 해볼게. 1, 3, 3, 2 이렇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안 되지 않니? 마이너스 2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2. 그러면 내려오고 곱하면 마이너스 2고 여기 1이고 곱하면 마이너스 2고 내려오면 1이고 마이너스 2고 0이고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2 하나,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하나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뭐가 공통이냐면 뒤에가 공통이야, 그치? 이 뒤에를 두 개를 날려버리시면 돼요. 두 개 날리시고 x에서 하나 뺄 거니까 306이고요. x에서 둘 더할 거니까 309겠지, 그치? 요거 둘 다 3의 배수니까 약분 되죠? 답은 102분의 103. 조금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볼 수 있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저것도 하나 해봅시다. 우리 넘어가서 그 전에 복이차식 썼던 거 혹시 기억나? 복이차식 어떻게 인수분해했는지? 그거 갖고 하는 문제가 하나 있거든? 그 넘어가서 82번 문제 혹시 좀 펴볼래요? 82번. 82번이 이 복이차식 인수분해해서 하는 거야. 그거 지금 요거 한번 해보세요. 82번 문제. 우리 요거 이제 제곱을 갖다가 치환을 했었죠. 이렇게 치환 한번 해볼게. 그럼 치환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A, B, B제곱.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가운데만 바꿨어요. 그렇죠? 이 가운데를 2ab로 놓고 ab를 빼면 원상복구 되는 거 맞죠? 자, 그럼 이 가운데 세 개는 인수분해 하시면 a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는 a 마이너스, ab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얘를 원상복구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지? 원상복구 해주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전체 제곱. 그리고 요거는 이제 x제곱 y제곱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를 빼기 xy의 전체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 됐어? 여기서 원래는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하고 대입을 해야 돼. 근데 여기는 그냥 대입해도 사실 무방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대입할게요. 자, 이거 2지. 제곱하면 얼마야? 4야, 4. 그쵸? 뒤에 거는 빼기 4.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봐볼래? 니네 이거 곱셈 공식 했던 거 기억나? 요거? 요거는 어떻게 했었냐면 여기 나와 있는 정보 갖고 하면 x-y 제곱한 다음에 2xy를 어떻게 하냐면 더해줬어야 돼. 이렇게. 그러면 3의 제곱하면 9, 2 하니까 4고 13인데 그걸 또 한번 제곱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가 169다. 답은 169에서 4를 빼는 거니까 165가 나오겠죠. 요거 조립제법에 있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내가 85번을 하나 할 건데 이 85번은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는 아니야. 원래 이 출제자의 의도는 뭐냐면 이걸 싹 전개를 해서 다시 인수분해를 해서 대입을 하라는 소리인데 나는 그렇게 안 할게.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게. 자, 봐봐. 출제자의 의도랑은 좀 다르게 푸는 거야. 여기 이런 게 있죠. A, B, B, C, C, A. 요거를 식을 세 개를 한번 더 더해 볼 거야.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C 더하기 A는 2, 3, 4 더하니까 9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됐어? 그러면 A 몇 개냐면 2개예요. B 몇 개예요? 2개예요. C 몇 개예요? 2개죠. 그쵸? 1에 더한 게 몇이냐면 9란 소리야. 그럼 하나씩 더한 건 얼마일까? 4.5 또는 2분의 9 이렇게 되겠지. 그치? 됐어? 자, 잘 봐. 둘만 더했을 때가 2야. 근데 셋이 다 더했을 때가 4.5야. 그러면 C가 얼마일까? 2.5겠지. C가 2.5야. 그쵸? 2분의 5야 결국에는. 그 다음에 C가 2분의 5면 B도 나오죠. B 얼마겠어? B는 2분의 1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얘가 2분의 5니까 A도 나오겠지. A는 얼마? 2분의 3이겠죠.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 숫자를 이렇게 대입해서 푸는 게 사실 얘는 이 문제에서는 제일 빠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 방법대로 하나 여러분들이 밑에 86번 있죠. 이 문제를 한번 내가 지금 얘기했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일단 싹 더해서 ABC 싹 더한 게 얼마인지 찾고 A랑 B랑 C가 각각 값이 얼마인지를 찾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86번 문제 한번 해보세요. 자, 봅시다. 내가 이거 어떻게 하라 했었냐면 일단 세 개 다 더해보라 했죠. 자, 세 개 더해보시면 A가 두 개 나올 거고 B도 두 개 나올 거고 C도 두 개 나올 거예요. 그지? 이렇게 더했을 때 4, 6, 2 더하면 얼마니? 10이죠. 12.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만 하면 얼마냐면 이게 6일 거예요. 6. 됐어? 그럼 얘가 6이네 이제 통째로가. 통째 6이고 그 다음 A랑 B랑 더하기는 4야. 그 다음에 A랑 B, C까지 더한 게 6이야. 그치? 그러면 C는 얼마야? C는 2지. 그치? 그러면 C가 2면 B가 자동으로 4고 B가 4면 A는 빵이겠네. 그럼 뒤에는 생각할 필요 없고 A 들어간 것 하나도 생각할 필요 없고 요것만 계산해서 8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 그죠? 답은 48이네. 68에 48. 출제자의 의도랑은 맞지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제 풀었습니다. 이렇게 푸는 유형들도 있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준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유형 적어봅시다. 88번 보겠습니다.
이거랑 89, 90번 많이 틀렸죠, 이거. 88번. 자, 이 88번 같은 경우에는 저거 하셔야지. 통분하셔야 돼, 통분. 뭐로 통분할까, 이거? ABC로 한 방에 싹 통분해 봅시다. ABC. 그러면 여기는 A가 부족하니까 A를 곱하면 A 세제곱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B를 곱하면 B의 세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C를 곱하면 C의 세제곱 더하기 C 뭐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맞나요? 그 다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치? 근데 A, B, C를 더한 게 얼마래니? 빵이래, 빵. 그럼 이거는 지울 수 있죠, 이렇게. 그냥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얘는 어쨌든 인수분해 공식 갖고 쓰는 문제인데 이거 들어간 공식하고 얘네랑 연관된 공식 떠오르는 공식 있죠? 그 제일 긴 거 그거. 그거 한번 써볼게 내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은 어떻게 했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더하기 3ABC 이렇게 했었죠. 기억나요? 근데 잘 봐. 이게 빵이래. 그럼 이 가운데 어떻게 돼? 통째로 날아가 버리지, 그치? 그러면서 남는 게 뭐가 남냐? 얘가 3ABC예요만 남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가 그냥 뭐냐면 3ABC야, 이렇게. 얘가. 그럼 ABC 몰라도 되죠? 그냥 지워버릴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답은 3 이렇게만 남습니다. 3. 이렇게만 깔끔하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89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그것만 풀고 쉴 테니까 89번 해보세요. 같이 해봅시다. 자, 얘도 통분해야겠죠, 그쵸? 이것도 통분해보시면 여기는 A를 곱해야 돼요. 여기는 B를 곱해야 되고 여기는 C를 곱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밑에가 이제 ABC가 생기고 하나씩 곱할게. A 세제곱, 그 다음에 AB 마이너스 AC, 그 다음에 뭐 CA로 할까요? 네, CA 합시다. CA. 그 다음에 위에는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BC 마이너스 AB 이렇게 되고 더하기 C의 세제곱 더하기 CA, 그 다음에 마이너스 BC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AB, AB, BC, BC, CA, CA 지워지지, 그치? 그러면 남는 게 요렇게만 남습니다. 그쵸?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만, 밑에는 ABC고. 그런데 아까랑 상황이 똑같지. ABC 더했을 때 0이라 했으니까 아까처럼 얘를 3ABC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이제 지워지니까 답은 3일 텐데, 잠깐만 하나만 더. 우리 요거 있지, 요거. 지난 시간에
정삼각.
정삼각형 했던 거 그 기억나? 자, 그거는 어떤 거였었냐면 이런 거였어. 잘 보세요. 아까 공식 써볼게. 지금 이 공식이 요거였잖아. 빼기 AB 빼기 BC 빼기 CA고 더하기 3ABC. 만약에 이제 문제에서 얘 셋이 더한 게 3abc랑 똑같아요 라고 나온다면 이 가운데가 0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삼각형에서는 이 V 붙인 게 0일 수가 없죠. 얘가 0이 될 수가 없으니까 이게 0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게 0인 무슨 뜻이란 소리였냐면 얘네 셋이 똑같은 거라 했지. A랑 B랑 C랑 같다. 그 내용도 꼭 잘 알고 있어야 돼. 알겠죠? 여기까지 해서 우리 다 했습니다. 51분이니까 쉬었다가 7시 5분까지 오고 그 7시 5분부터 저거 할게. 3학년 2학기 거.